독학 하셨나요? 일단 건드려 볼게요.
네.
오오오. 팔 절대 다 펴지면 안 돼요.
네.
가깝게 가지고 들어와야 돼요. 지금 공이랑 거리가 너무 없거든요.
네.
짧은 공은 임팩트 주려면 공 여기 뜨죠.
네.
스윙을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와야 돼요. 공이랑 거리 뒀다가 나와줘야 돼요. 앞에서 붙여서 치면 다 걸려요. 스윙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스윙 해주고, 그쵸? 좀 낫다. 스윙 조금만 더 줄일게요.
아, 살짝만, 네.
그 팔 전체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잘라놓고 여기 전완까지만 써야 돼요.
네.
이걸로만 움직여야 돼요. 이걸로만. 잡아놓고 거기서 라켓 끝이 돌아가는 거예요. 라켓 끝이 모서리 보고 돌아가주는 거예요. 팔 전체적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라켓 끝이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돌아가야 돼요. 밑에 이렇게 아니에요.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건드리는 느낌? 뒤에서 앞으로 건드리는 느낌. 오른다리 들어와서 해볼까요?
네, 그냥 이렇게.
스윙 조금 더 뒤로 뺄게요. 여기서 공 오면 뒤에서 앞으로 치는 거예요. 거기서 뒤에서 앞으로, 그쵸? 그런 느낌으로. 라켓 끝을 저 모서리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아, 네.
그쵸? 모서리로, 그쵸? 차라리 그런 느낌으로 툭 건드리는. 지금 팔이 너무 전체적으로 같이 쓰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얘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건드리는 게 얘가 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라켓 끝이 돌아주는 거예요, 끝이.
네.
공을 끝이 돌아서 앞으로 도는 거예요. 쭉. 오, 근데 느낌은 괜찮다. 쭉. 라켓 끝이 도는 거, 끝이. 끝이.
<laughs> 아니, 이쪽으로 보내는 거야.
<laughs> 여기는 괜찮은데 스윙이 바뀌어야죠. 크로스랑 스트레이트랑 스윙이 바뀌어야죠. 똑같은 스윙을 할 수 없어요, 절대.
여기는 이거고, 여기는,
그쵸? 여기는 라켓 끝이 돌아가야 되고, 지금 여기는 더 앞으로 돌아야겠죠? 끝이 여기 보고 돌아야겠죠? 라켓 그 앞으로 돌아야겠죠?
아, 더 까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쵸. 까서 앞으로 돌아야겠죠? 절대 같은 스윙을 하면 안 돼요. 얘도 팔 접혀진다. 팔 접혀놓고, 그쵸? 몸이 약간 틀어줘야겠죠? 그럼. 거기서 라켓 끝이 여기 보고. 항상 앞으로, 라켓 끝이 앞으로 돌아야 돼요. <laughs> 절대 요 느낌으로 치시면 안 돼요. 건드릴 때. 뒤에서 앞으로 요런 느낌으로 쳐주셔야 돼요.
네.
화쪽으로 할 때는 저쪽 보고 앞으로 돌고, 아유, 앞으로 들고.
아, 네.
그래서 여기로 볼 때는 저 바깥으로 들고.
지금 제가 관절이 유연하지가 않아서 이게.
끝이 뒤에서 앞으로 움직이는 느낌.
네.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이렇게. 느낌은 그 느낌이에요. 팔 다 피지 말고 그거. 일단은 크로스부터 해볼게요.
네.
어우, 그거 좋다. 좋다, 좋다. 그 그쵸, 그쵸. 그쵸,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거 운동을 많이 하겠네요, 이거?
라켓 끝이 너무, 라켓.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유연하지가 않아서 진짜로. 아, 이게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laughs> 라켓을 너무 꽉 잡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자꾸 팔로 치잖아요.
아.
그쵸, 그쵸. 뒤에서 앞으로도, 오, 좋다, 좋다.
아.
뒤에서 앞으로 도는 느낌, 그쵸. 공의 밑면을 긁어주는 느낌이라. 항상 플립은 스윙이 작아야 돼요. 그래서 보통 팔이랑 손목으로 쓰는 느낌을 해주셔야 돼요. 팔 전체가 아니라.
네.
잡아놓고 툭, 그쵸. 잡아놓고 툭, 그쵸. 라켓 끝이 앞으로 돌아야 돼. 위로 아니고 앞으로, 그쵸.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진짜 불편했다.
<laughs> 아, 진짜 조심하세요, 진짜.
씨.
아, 제발.
네.
진짜 조심해주세요, 제발.
네.